반역을 준비하고 있다. 저승사자가요?
뭐야, 알고 있었어? 반역을 준비하는 거? 야, 데리고 와보거라. 이 반역을 준비를 해.
아이고, 이거 염라대왕님 저기 코 풀어주시는 두 분 아니십니까?
가자.
예. 어디 가십니까?
불러오래 너.
일로 와! 아니, 말씀을 해주시고 좀 데려가. 어디로 간다, 뭐 무슨 이유인가?
조용히 따라와, 조용히.
아니, 제가 뭐 죄를 지었습니까?
어?
왜 이러십니까?
말 걸지 말고 조용히.
어? 빨리 와! 왜 이러? 빨리 가! 아이씨, 빨리 가! 저 서운하게 들었어. 왜 진짜로 때리고 그러세요?
나봐.
빨리 가! 오, 정말 이게. 빨리 가라! 예, 대왕님 저를 저 찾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반역을 꿈꾸는 것이냐?
반역이요? 반역 말씀이십니까?
염라대왕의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제가요? 염라대왕님을요? 제 몸에 판관님들의 손바닥에 7개가 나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 술 먹다가, 2달 전에 개기다가, 방금 전에 저기 오면서 제가 염라대왕님 자리를 노린다고 했는데 그 자리 저도 안 가지는 자리입니다. 제가 망자 셋을 팔았다고 했는데 그 친구들 내가 직접 뽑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망자들이 무슨 심정이었는지 아십니까?
내가 어떤 심정!
내가 어떤 심정으로 여기를 왔는지.
창피하지?
예?
유튜브 많이 봤지?
여러분들 중에 출근할 때 유튜브를 보지 않는 자 돌을 들어 내게 던지라.
내 자리를 노린다고 제보가 들어왔어.
아, 그런 제보 누가 합니까? 그 자가 나쁜 놈입니다. 그 자가 역모를 꾸미는 자예요.
그럼 그 자리 가서 데리고 와.
이자입니다. 이자입니다.
내가 알아봤어.
동판관.
억울합니다. 동판관이 그랬다고?
동판관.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예? 심정을 아십니까? 비방 2개!
너 성대모사 하나를 그렇게 못해가지고.
그럼 염라대왕님은 잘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심정으로
여기도 크다.
여기다.
야, 서판관 해봐.
여러분들은 모르십니다.
야, 이거 이놈 아저씨잖아. 야, 이거 그냥 이놈 아저씨 아니야. 저기서 비웃는다.
아!
요즘 왜 그렇게 암살에 빠져 있는 거야?
대왕.
말해봐. 야, 왜 그렇게 암살에 빠져 있는 거야? 왜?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저를 다시 한번 이정재로 이끌었습니다. 저를 이정재로 이끌었습니다.
아, 정말. 본인이 좋아하는 명대사 있어?
존경했습니다.
이승의 많은 작품들이 있잖아.
범죄와의 전쟁 좋아합니다.
범죄의 전쟁 좋아합니까? 기가 막히죠. 저는 또 거의 뭐 스위치니까.
한번 해봐.
어? 이 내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염라대왕이 됐어야 맞는 겐데 인생 꼬있다. 아닙니다.
염라대왕이 됐었다고 이미 너 속마음 나왔어.
아니, 성대모사 했습니다. 성대모사. 아, 성대모사 했습니다. 성대모사.
성대모사 하다가 속마음 나왔어.
아, 성대모사.